애니로 일본말 배운 사람 특.
喧嘩をやめてください。
おい、そこまでだ。
わあ、本当？
マジかよ、お前。
サラダソースの正体は何ですか？とても美味しいです。
おいてめえ、なんだこれ、めちゃうまじゃないか。
学生にはまだ早いです。
おい、クソガキ、早いぞ。 그리하여 실생활에 쓰려면 일본어를 한 번쯤은 배워야 합니다. 정확히. 어라, 자막도 안 봤는데 이해되네? 할 때 있으시죠? 그럴 때 문득 아래? 나 일본말 좀 하는 걸지도? 하고 자신있게 오사카행 티켓을 끊을 수 있는데 바로 이때를 조심하셔야 합니다. 자칫 잘못했다간 일본인 점원 앞에서 나는 이 세계를 지키기 위해 싸울 거다 는 생각나지만 이거 하나 더 가져가도 될까요? 는 떠오르지 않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. 당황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애니와 함께 나고 자라온 저희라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. 이미 귀는 트여 있을 테니까 반은 먹고 시작하는 겁니다. 일본어 공부의 문제점이 뭘까요? 바로 공부. 이 공부하면서 돈이 들어간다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공부가 아니면서 돈이 안 들면 됩니다. 그리하여 즐겜하면서 일어 배울 수 있는 어플 듀오링고를 소개해 드릴게요. 워낙에 인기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, 어? duolingo 영어만 공부할 수 있는 어플 아닌가요? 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. 이번에 일어가 또 새롭게 런칭되면서 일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반응이 지금 뜨겁습니다. 저도 일본어 좀 공부해본다고 이것저것 어플 몇 개 깔아봤는데 보니까 보통 무료로만 쓰면 뭐 좀 하려고 하면 기능 제한되는 어플이 많은데 듀오링고는 전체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그게 또 좋아요. 한마디로 추가로 돈 안 쓰면서 가볍게 일본어 공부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려요. 자, 여기 duolingo 어플 보시면 벌써 심상치 않죠? 처음부터 봐야 하니까 친구 폰으로 깔아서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릴게요.